여러분, 드디어 일본이 그토록 뻔뻔하던 일본이 대한민국 앞에 무릎을 꿇기 시작했습니다. 그 강경 우익 혐한의 상징과도 같던 다카이치 사나에가 일본 총리가 되자마자 보인 충격적인 태도, 전 세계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 김을 너무 좋아한다. 한국 화장품을 매일 쓴다. 한국 드라마에 푹 빠졌다. 이게 지금 일본 총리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는 게 믿어지십니까? 야스쿠니 신사에 꼬박꼬박 참배하며 망언을 일삼던 그녀가 왜 갑자기 대한민국을 향해 이렇게 비굴할 정도로 낮은 자세를 보이는 것일까요? 오늘 그 충격적인 속내와 일본 열도를 뒤집어 놓은 대한민국의 위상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카이치 사나에 이 인물이 어떤 사람입니까? 평생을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하고 우리의 아픈 역사를 부정하며 망언을 일삼던 극우 중에 극우입니다. 이런 사람이 총리가 되었으니 당연히 전 세계가 한일 관계의 파탄을 우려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총리 선출 직후 기자회견에서 한일 관계 악화를 묻는 질문에 그녀는 갑자기 얼굴에 화색을 띠며 나는 한국을 아주 좋아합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나는 한국 김을 아주 좋아합니다. 한국 화장품도 쓰고 있고 한국 드라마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상황입니까? 일본 총리 취임 기자회견이 아니라 K컬처 홍보대사 위촉식입니까? 자신의 정치 생명 내내 한국을 부정하던 인물이 최고의 권력에 오르자마자 보인 첫 번째 공식 석상 발언이 한국 김, 한국 화장품, 한국 드라마라니, 이것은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닙니다. 이것은 명백한 항복 선언이자 대한민국의 압도적인 힘 앞에 백기를 든 것입니다. 왜일까요? 왜 그녀는 갑자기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꿨을까요? 첫째, 이미 일본은 K컬처에 완벽하게 점령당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일본을 보십시오. 비티에스, 오징어 게임 등 K컬처가 일본 사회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 본인조차 한국 화장품 없이는 화장도 못하고 한국 김 없이는 밥도 못 먹는다는 사실을 스스로 인정한 것입니다. 정치적 이념? 우익 사상? 그런 것 따위는 이미 압도적인 K컬처의 파도 앞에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둘째, 대한민국의 경제력 없이는 일본이 단 하루도 버틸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한국은 일본에게 중요한 이웃 국가이며 한일 관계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왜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을까요? 지금 일본 경제가 어떻습니까? 잃어버린 삼십 년을 넘어 추락하고 있습니다. 엔화 가치는 바닥을 모르고 반도체는 우리 대한민국 없이는 단 하나도 제대로 만들지 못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반도체 공급망에서 일본을 딱 하루만 제외해도 일본의 도요타, 소니는 공장 문을 닫아야 할 판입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이 냉혹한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대한민국의 군사적, 외교적 위상 때문입니다. 북한의 핵 위협, 중국의 태평양 팽창. 이 살벌한 동북아 정세 속에서 일본이 기댈 곳은 한미일 삼각 공조뿐입니다. 다카이치 총리 역시 한미일 삼국은 안보, 경제안보 협력이 필요하다고 스스로 실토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한미일 공조의 핵심 고리가 누굽니까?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미국이 지금 일본을 믿습니까? 아닙니다. 미국은 오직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즉, 다카이치가 미국과 손을 잡으려면 먼저 대한민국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심지어 곧 방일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방위비 증액 요구를 받을까봐 벌벌 떨면서 미국에 잘 보이기 위해서라도 한국과의 협력을 강조해야 하는 비참한 신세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녀가 우리 이재명 대통령과의 만남에 목을 매는 이유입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오는 삼십일 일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피씨 정상회의를 언급하며 이재명 대통령을 만날 기회를 만들 수 있길 매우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매우 기대한다는 표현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은 외교적 수사가 아닙니다. 제발 한 번만 만나달라고 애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서 제발 도와달라, 반도체 공급망에서 일본을 빼지 말아달라, 경제협력을 해달라고 고개를 숙여야만 하는 절박한 상황인 것입니다. 그녀는 일본이 존재감을 발휘해 세계 한가운데에서 화려하게 피어나는 외교를 되찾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참으로 가소롭지 않습니까? 이미 세계 한가운데서 화려하게 피어나고 있는 것은 일본이 아니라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일본은 대한민국의 존재감에 기대어 겨우 연명해야 하는 신세로 전락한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가슴 벅차지 않으십니까? 과거사 반성 한마디 없이 뻔뻔하게 야스쿠니를 드나들던 그 오만함, 우리를 중요한 이웃 정도로만 취급하며 언제든 발 아래 둘 수 있다고 착각했던 그들의 시대는 완전히 끝났습니다. 이제는 일본의 총리조차 우리 대한민국이 만든 김을 먹고 대한민국이 만든 화장품을 바르고 대한민국이 만든 드라마를 보면서 대한민국의 눈치를 봐야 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K컬처의 힘이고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국력입니다. 다카이치 사나에의 한국 김, 한국 화장품 발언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이것은 일본 극우 세력의 완벽한 몰락을 알리는 신호탄이며 대한민국의 위대한 승리를 선언하는 축포입니다. 물론 우리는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속으로 또 어떤 음흉한 계략을 꾸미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제 힘의 균형은 완전히 대한민국으로 넘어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역사를 왜곡하고 망언을 일삼아도 현실은 한국 김 없이는 밥상도 차릴 수 없고 한국 화장품 없이는 외출도 할 수 없는 자신들의 비참한 모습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 행복천사는 이 다카이치 총리가 에이피씨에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 어떤 비굴한 모습을 보이는지, 또 K컬처의 위력 앞에 일본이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 그 속 시원한 소식들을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식이 가슴을 뻥 뚫어드렸다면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알림 설정은 행복천사가 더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주변 분들께도 널리 공유해 주셔서 이 기쁨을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가정에 행복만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